급하게 토가 쏟아지면서 이 계곡 저 계곡에 모였던 물들이 저지대로 쏟아지고 그러면서 지반이 약해져 계곡 쭉 쓸려온 거구나.
그때 저희들이 이쪽은 예, 신고받은 것이 그 당시에는 이제 이쪽에 그
남편분이세요. 예.
저분.
예, 예.
수고 많습니다.
감사합니다.
대통령입니다.
진행 중.
놀라셨습니까? 앉으세요, 앉으세요. 네, 아이고, 아이고, 얼마나 놀라셨어요. 앉으십시오. 참고 계십시오. 식사 좀 잘 하시면서 정부에서 잘 챙겨서 마을 다시 다 복구할 수 있게 이렇게 다 조치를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뭐 다 정부에서 해야 되는 일이니까 어르신들은 여기서 그냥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조금만 참고 계십시오. 네, 얼마나 놀라셨겠습니까? 제가 마치고 올라가서 잘 챙겨서 마을 다시 다 복구할 수 있게 그렇게 다 조치를 하겠습니다. 네.
기운이 다 날라가고 덥긴 하고.